고체와 액체와 기체는 서로 가만히 자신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온도에 따라서 계속해서 고체와 액체와 기체의 상태를 계속 변화시킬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러한 현상을 상태 변화라고 이야기합니다. 먼저 고체에서 액체로 넘어가는 것을 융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액체 상태에서 고체 상태로 변하는 것을 응고라고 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액체에서 기체가 되는 것을 기화라고 한댔고, 그리고 기체에서 액체로 넘어가는 것을 액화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체에서 기체로 넘어가는 것, 그리고 기체에서 고체로 넘어가는 것은 둘 다 승화라는 단어를 이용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고체에서 액체로 변화하는 융해 현상이 나타날 때는요, 이렇게 단단하게 모여있던 분자들이 열을 받으면서 조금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반대로 액체 상태에서 고체 상태로 돌아갈 때는 이렇게 조금 흩어져 있던 분자들이 한데로 모이면서 단단하게 한 형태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액체에서 기체로 변하는 기화 현상이 나타날 때는요, 원래 조금 퍼져 있던 분자들이 더 열 에너지를 많이 받게 되면서 훨씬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되고, 그 다음에 분자들 사이가 굉장히 멀어지는 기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기체에서 액체로 넘어가는 액화 현상이 나타날 때는요, 굉장히 멀리 퍼져 있던 기체들이 조금 더 가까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체에서 고체로 변화하는 승화 현상이 나타날 때는요, 원래 많이 움직이고 있던 기체 분자들이 갑자기 한 군데로 이렇게 싹 모이면서 단단하게 굳어지는 고체로 변하게 되는 것이고요. 반대로 고체에서 기체로 넘어가는 승화 현상이 나타날 때에는 굉장히 커다란 열 에너지를 받게 되면서 훨씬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때 여러분들이 주의해서 생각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요. 먼저 절대 분자의 종류나 수나 크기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고체에서 액체로 넘어갈 때나 액체에서 기체로 넘어갈 때, 기체에서 고체로 넘어갈 때는 분자의 종류, 수, 크기가 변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분자의 배열 상태만 변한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